그리스도는요, 오직 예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셔서 옛사람 망하고 실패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옛사람으로 살지 않도록 우리를 치유하신 분이고 회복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을 받고 누릴 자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말로만이 아니고 이제 우리는 실제 삶 속에서 이 복음 누림으로써 확인하게 되어지고, 이제 우리는 그 복음 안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누리는 삶이 되어지면 됩니다. 자, 먹는 것이 내 몸에 영향을 주죠. 내가 뭘 먹느냐에 따라서 몸의 영향이 달라집니다. 계속 이제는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먹으면 언젠가는 몸에 이상이 오겠죠. 그것으로 인해서 병이 들고 몸에 고통이 옵니다. 그러나 내 몸을 살리는 음식, 내 몸에 유익되는 음식을 먹으면은 이제 병들었던 몸도 이제 그 치유가 되어지고 회복이 되어지면서 나를 건강하게 할 겁니다. 우리의 생각, 인생을 지배하고 이제 판단하고 선택하게 하는데, 내가 막 부정적인 생각, 근심하는 생각, 염려하는 생각, 원망하는 생각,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있으면은요, 그 하루하루가 인생이요 계속 힘들 겁니다. 그러면은요, 이제는 그런 정신적으로 눌리다 보면은 몸이 이제 깔아앉고, 몸이 깔아앉다 보면은 나약해지고, 그러다 보면은요 무기력해지고, 그러다 보면은요 이제 불면증에 걸리고, 그러다 보면은요 이제 삶이 계속 이제 리듬이 안 맞아서 고통이 와요. 그러나 감사, 기쁨, 믿음, 확신, 똑같은 상황이라도 우리가 이 생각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육신적인 것을 가지고 살면은 우리는 뭐 한다고 그랬어요? 망하게 되어져요. 돈도 필요하고 명예도 필요하고 성공도 필요하잖아요. 우리는 모든 게 필요한데 그 필요한 이유가 뭐냐 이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명예, 자기 있던 이익, 자기 자랑, 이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이제 거기에 맞춰요. 그래서 속이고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게, 그게 세상 사람들의 방법이에요. 그러나 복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제는 남의 걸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은 내게 작은 것이라도, 내가 좀 부족한 것이라도 내가 어떻게 하면은 나의 삶을, 나의 시간을, 나의 물질을, 나의 달란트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쓰이도록 할까, 어떻게 헌신할까, 그걸 이제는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자 똑같은 이런 환경이고 똑같은 상황이랄지라도 생각에 따라서 그런 이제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게 되듯이, 오늘 또 여러분 가정은 이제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리도록 오늘 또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성도가 된 우리 사랑하셔서 구원받은 새 사람의 축복을 알고 이제 누림으로써 이제 세상을 따라 옛사람에서 벗어나서 이제 살도록 예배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자꾸 이제 병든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조건이 있겠죠. 우리가 이제는 아프고 고통드는 거는요, 몸에 우리가 이제는 피가 순환이 안 되어지면은 통증이 와요. 그러면 염증이 생겨요. 그러면은요, 거기에 붙든지 순환이 안 되든지 그러면은요, 몸에 그래서 고혈압도 오고 당뇨도 오고 이제 고지혈증도, 그게요 다 피해 문제예요. 이게 순환이 안 되어지면은 거기에 이제는 모든 문제가 오기 때문에 그렇듯이 뭔가 막힌 것, 뭔가 병들게 하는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이 사단은요, 자꾸 복음 안에 있는데 내가 구원받은 자녀인데 복음 누리는 시간보다 세상 누리게 한다든지, 우리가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능력이 내 생각 속에 내 마음속에 현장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 대신에 걱정과 원망합니다. 내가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그러면서 그 상처, 부모에 대한, 형제에 대한, 이웃에 대한 그 아픈 암덩어리가 돼가지고 그게 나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요, 여러분, 이제 지난 과거 우리는 벗어난 자입니다. 지난 과거는 내가 복음 받도록 하나님이 그 문제를 주셨다. 그런 발판이 되어져서 오늘 그러면은 나는 해방된 줄 알았어. 우리가 속지 않고 종이 되지 않고 이끌리지 않고, 아까 우리 찬양 속에 보니까 세상에 살지만은 세상에 물들지 않고, 우리가 물들면은 거기 같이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구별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생각이 다르고 판단이 다르고 선택이 달라서 복음 붙잡으면은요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과 제가 이런 복음의 축복을 알고 누리도록 이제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자, 세상은 발전하고 살기에 편리해지지만은 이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무너뜨리고 타락과 범죄가 가득한 육신적인 전쟁이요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지금 세상에 가정이도 그렇고 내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아까 로마서 7장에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오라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제 그리스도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노라. 내 육신 안에는요, 내 육신 안에는 하나님의 법이 죄의 법이 함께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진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한 주간 여러분이 자꾸 이것 가지고 저것 가지고 사람 때문에 환경 때문에 속이려고 할 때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 고백이 내게 자꾸 무너뜨리게 하려는 흑암이 떠나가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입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 사는 전도자의 삶을 살면은 지난날에 사단에 속아서 자기 중심으로 살아왔던 것과 또 육신의 욕구를 따라서 잘못된 삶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이런 잘못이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어지고 깨달을 때 변화가 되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리고 영적인 상태가 변화되어져 육신의 욕구나 탐심에 이끌려 살지 않고 지난날 각인 뿌리 체질된 것을 이제 벗어나고 삶이 치유되어지고 변화가 옵니다. 그래서 옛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 마귀의 자녀로 살던 사람이고 구원은 받았지만은 교회 안에 있지만은 아직 치유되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자꾸 육신의 것에 내 자신 속에 거기에 세상 것에 자꾸 이끌려서 그게 이제는 잡혀서 살게 되지고 탐심 우상숭배라고 그랬죠. 이제 그 탐심은 이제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내게 주어진 걸 누리지 못하고 자꾸 남과 비교해서 없는 것, 남보다 더 갖기 위해서 그것에 막 그냥 고민하고 막 그냥 갈등하고 그것만 위해서 사는 것, 그게 탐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이제 지금 현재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감사로서 여러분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들은요, 복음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져서 옛 사람이 벗어나 새 사람이 되어져서 이제 문제와 위기 속에 살지 않고 이제 육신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누리면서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계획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거기에 여러분과 저희가 쓰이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새 사람이 되게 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건 뭔가? 그 전도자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하나님이 주신 계획을 따라 사는 거예요. 그 속에 내가 있는 겁니다. 물고기는 물 안에 있으면은 아무 걱정이 없어요. 나무가 뿌리 속에 있으면은 아무 걱정. 어제도 제가 어디 가면서 이제 뭔가 좀 선물하려고 과일 가게도 얼마나 풍성한지 <laughs> 거기에 막 과일들이 거기에 얼마나 많은, 그게 뭡니까? 농부들이 수고하고 심은 것에서 이제 가끔 에서 열매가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거기에 관리하는 사람들이, 농부들이 이제 과수원의 그 사람들이 잘 관리함으로써 그 많은 열매가 나타나는 겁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이런 이제는 하나님의 흐름을 따라 복음을 따라 하나님 안에 있으면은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의 많은 열매를 얻게 됩니다. 그 요한복음 15장 1절에 7절, 우리가 많은 열매들을 얻을 수 있는 것, 망하지 않고 버림받지 않는 그 비밀이 뭡니까? 나는 농부요, 하나님은 농부요, 이제 나는 가지요, 줄기요, 너희는 가지라. 이렇게요, 비유로. 그래서 가지가 줄기에 붙어 있기만 하면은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자, 한 주간도 여러분과 제가 이제는 이런 축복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로 잃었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래 살아가는 그게 우리를 새 사람으로 살게 하는 전도자의 삶입니다. 자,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재앙당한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너희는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그랬죠? 그 아비 마귀에서, 로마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어요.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하나님 떠난 상태. 하나님 떠났다는 것은 재앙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건. 이제 이 우리 인간이 사단의 노예가 되어져서 이제 그를 섬기고 따르고, 지금도요, 이제 제사 지낸다고 아마 지금 장을 많이 보겠죠. 사고도 사고 먹어도 사고, 그래서 제사 조상들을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은 그게 조상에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귀신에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제 우리가 지난날 마귀의 자녀 노예가 되어져서 그렇게 인생이 무너졌던 망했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허물과 이제 죄로 죽었던 우리 이제 우리 인간은요, 아무것도 참 아무리 힘을 써도요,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오는 문제는 해결할 수 없어요.
그 사도행전 3장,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떠난 후에 에덴 동산 쫓겨나서 자기의 이제는 수치와 허물이 보이니까 그걸 가려보려고 해결해 보려고 무화과 잎을 엮어서 했지만은 조금 지나면 말라서 또 없어서 늘 그 이제 인생의 수치를 해결해 보려고 고생하고 고통스러웠던 인생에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죠. 그게 구원의 길이에요. 가죽을 지어 입힌다는 건, 가죽이라는 것은 뭔가 짐승이 죽어야 돼요. 그렇듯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이제 그 우리가 그 허물과 수치와 재앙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창세기 3장 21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로 하나님과 막힌 담, 허물을 이제 막힌 담을 허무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위에서 휘장이 찢어지고, 그래서 이제 우리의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막힌 담이 허물어져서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권속이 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저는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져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것입니다. 자, 이제 새 사람이 되게 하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이제 예배의 은혜 받고 영적인 치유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누릴 수 있는 삶입니다. 내가 이제 가진 것이 뭔가, 그걸 이제는 당당하게 여러분이 실제 이제 그것을 사실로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있는 돈 쓰는 데는 불편함이 없다고 그랬죠. 쓰는 데야 뭐 아무 걱정이 없어요. 없으면 문제지. 그러나 이제는 진짜 여러분과 저는요, 이제는 하나님이 자녀된 우리를 오늘 또 나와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이걸 이제 못 누리다 보니까 늘 걱정해야 되고 염려해야 되고 근심해야 되고 고아처럼 버려진 자처럼 없는 것처럼 살아가다 보니까 얼마나 힘이 들어요. 오늘 또 여러분과 저는 이제 최고 것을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 가진 성도다. 그러면은 우리가 걱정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지요. 우리가 이런 이제 진짜 이제는 우리가 복음을 가진 자로서 이게는 실제 지난주에 말씀처럼 실제 우리가 이제 보좌의 능력을 누리는 삼집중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자, 하나님의 말씀은요, 과거 운명이 치유되어져서 영적 상태가 바뀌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요, 이 그리스도는요, 모든 것을 정상으로 바르게 회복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행복한 인생으로 하나님이 주신 에덴 동산이 되어져서 가정이나 개인 현장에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이제 우리는 끌려서 이끌려서 종이 되는 게 아니고 노예가 되는 게 아니고 음란과 타락과 방탕과 이제는 거짓과 속임과 비난과 원망 속에 살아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과 저는 이제 이 복음의 축복을 가지고 기쁨과 감사로서 이래 세상의 노예가 아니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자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이제 과거의 운명에 묶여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영적 상태를 바꿔 주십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에스겔서 37장에 보면은 하나님 떠나서 마른 뼈와 같이 다 흩어져서 아무 힘도 없는 무너진 그런 현장인데 에스겔에게 이 말씀을 대언하라 할 때 그 뼈들이 들어맞고 또 힘줄이 생기고 가죽이 덮이고 살이 오르고 그들이 일어서는데 큰 군대가 되더라. 이게 말씀의 능력입니다. 우리 마음이 병들었든지 육신의 병들었든지 마음의 상처가 있다든지 어떤 현장에서 늘 이제는 내가 진짜 이제 자신감이 없다든지 그건요 자꾸 사단이 문제 보고 현실 보고 상황 보고 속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그 현장을 정복하게 하시는, 홍해를 건너게 하시는, 아낙산지를 정복하게 하시는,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는, 치료하시는 역사가 오늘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실제 이제 이걸 이제는 그 현장에서 요셉이 이 말 누림으로써 승리한 거예요. 사도행전 3장에 그 앉은뱅이가 자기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것이 누가 도움이 아니었고 돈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이래 진짜 그 인생을 운명을 바꿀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를 바르게 믿고 누릴 때 해방된 것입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이 복음의 축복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되겠죠. 자, 더워요. 에어컨 좀 켜세요. 자, 우리가 이제는 복음의 축복을 알고 여러분과 저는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이 복음의 능력을 알고 누리는데 육신적인 것으로 잘못 각인된 뿌리 내리고 체질된 것을 복음은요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나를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삶을 바꿀 수 있는 것은 복음의 능력이 임해야 됩니다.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광고 시간에도 성경 일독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9시 기도팀들이 계속 이제 성경 읽고 일독하고 지금 이제 어디 뭐 다음 주부터 시편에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말씀 여러분 우리 성경 일독하기에 좀 힘들면은요 여러분 읽기가 힘들다 하면 시편부터 <laughs> 가장 쉬운 좀 이해하기 쉬운 시편부터라도 이제 여러분 짧으니까 거기에 여러분이 시편부터라도 이제 소리내서 한번 떠듬떠듬이라도 소리내서 한번 여러분 읽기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가까이 하는 것이 나를 치료하는 시간이고 힘을 얻는 시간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여러분이 가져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복음 누리는 새 사람이 되어져서요, 종교에서 벗어나고 삶과 질병에서 벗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8, 29절에 보면은 그 사마리아 여인, 지금까지 이제는 그런 막 버려지고 사람들이 무시당하고 이제는 진짜 이런 삶에 규모가 없던 이제 이런 여인이 사람 만나기도 못하고 피하던 이 사람이 이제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인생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만난 예수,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 내가 만났다. 그 이제는 복음의 능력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와 같이 그 여인이 이제 바뀌어서 치유되어져서 그리스도를 증인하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부분을 치유하는, 상처도 치유하고 열등감도 치유하고 무능도 치유하고 질병도 치유하고 상처도 치유하는, 가정도 치유하는 오늘 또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만난다는 것은 우리가 아는 것이고, 만난다는 것은 실제 누리는 것이고, 그래서 나의 한계를 벗어나서 한 주간도 여러분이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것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이제 여인이 이렇게 복음의 능력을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뀌어서 이제 증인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자, 위의 것을 찾고 생각하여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것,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누리는 것이 이제 새 사람이 되게 하는 전도자의 삶입니다. 자, 복음 누리는 삶이 되어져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시편 100편 4절에 보면은 예배가 기쁨으로 감사로 되는 것. 우리가 이제는 진짜 내가 하나님 만났다, 제일 먼저 변하는 게 뭡니까? 되어지는 것이 예배가 되어지는 거예요. 제일 우리가 병 중에 병이 뭡니까? 예배의 마음이 없고 예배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병 중에 가장 큰 병이고 예배의 이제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전하는 자가 은혜가 안 되게 이렇게 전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내 영적 상태가 뭔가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영적 힘이, 영적인 이제 그 충만함이 없을 수 있겠죠. 내가 늘 피곤해서 힘든 게 아니고 우리가 영적 상태를 보면은 점검을 해서 여러분과 저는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100편 4절에 보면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정체성을 알아서 어느 상황이든지 두려워하지 않고 유혹이 와도 빠지지 않습니다. 창세기 39장 9절에 보면은 보디발 부인이 늘 보디발 부인이 요셉을 유혹합니다. 그런 때 39장 9절에 보면은 이제는 내가 어찌 죄를 범하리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거기에서요 그 유혹을 이기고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이 이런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이제는 유혹이 와도 정복해야 되겠죠. 민수기 14장 9절에 보면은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이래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그랬습니다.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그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죠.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이제 보내서 어떤가 보고 와라. 근데 10명은 못 갑니다. 그 땅은 견고한 땅이고 무장된 군인들이 많고 우리는 이제 메뚜기같이 우리 힘이 없어 못 갑니다. 이제 그런 때 이제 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요, 이제는 여호수아 갈렙만이 이와 같이 우리는 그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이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분명히 한 주간 여러 가지 시험이 있고 문제가 있고 위기가 옵니다. 그때 내가 두려워하거나 그 시험에 빠지거나 그 유혹에 잡히지 않고 우리는 정복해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있는 것은요, 내게 있는 것은 모든 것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전도와 선교를 해서 내게 모든 것은 주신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올바르게 내 시간을, 내 삶을, 내 경제를, 내 달란트를 이제는 올바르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우리는 이제 올바로 쓰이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겁니다. 자, 사람들이 새 사람이 되게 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복음이 없던 지난 과거의 옛사람 때 각인 뿌리 체질된 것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뭔가 그 상태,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는 게 뭔가 있어요. 어떤 습관이든지 어떤 문화든지 어떤 체질이든지 어떤 상처든지 뭔가요, 무기력이든지 뭔가 있어요. 그 진을 깨야 됩니다. 그 틀을 깨야 우리가 오늘 또 진짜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올바르게 누릴 수 있는 상태가 삶이 되어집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내가 이제 가까이 하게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게 방해되는 것이 뭐지? 예배가 안 되고 내가 뭔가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능력을 누리는데 방해되는 것이 뭐지? 나의 무능인가? 아니면 내 영적인 숨겨진 문제가 뭔가? 그걸 이제 여러분이 발견을 해야 됩니다. 병들 수밖에 없는 조건을 찾아야 거기에 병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제 이런 조건들을 찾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는 겁니다. 자, 틀린 것으로 세워진 사단의 망대가 이제 우리가 잘 늘 입에서 고백하는 거, 복음의 망대. 우리가 오늘 또요 인생에 이제 그 복음의 망대로 바뀌어야 인생이 바뀌게 됩니다. 자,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옛사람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는 뭡니까? 구원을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리스도는 뭡니까? 사단을 정복하는 능력입니다. 나의 한계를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5장 이제 그 고린도후서 10장 4절 5절 우리가 말씀을 잘 알죠. 자, 성도에게 아직도 남아있는 옛사람의 근성, 그리스도가 24가 되어져야 살아납니다. 애굽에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이라는 오랫동안 그 체질된 그 근성, 노예 근성, 그 불신앙의 근성, 그런 상처의 근성, 그 원망의 근성, 그런 이제 거지 같은 근성, 그 근성이요 늘 이제 그 생각을 삶을 그 지배하고 올바른 판단이나 선택을 하지 못하게 하는 근성. 바로는 쉽게 안 놔요. 계속 따라다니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또 바로의 권세를 꺾는, 이제 우리 앞에 있는 홍해를 건너는 능력은요, 하나님의 능력, 이 복음이요, 이제 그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나의 이제 그렇게 잡혀 있는 가문에 내려온 오래된 근성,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피 바르는 날 해방되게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날 벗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응답을 받고 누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삶을 치유하고 이제 삶을 바꾸고 치유하는 이제 예배 중심의 삶이 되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 생각이 무엇이 어떤 생각을 갖느냐에 따라서 계속 그 생각 속에 잡히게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 안에는 두 가지 생각이, 육신의 생각, 이제 그 성령의 생각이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힘이 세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끌게 되어지죠. 우리가 이제는 영적인 힘이 있으면은 육신의 생각을 지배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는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 육신의 생각에 지배를 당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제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육신에 지배당하지 않도록 음란과 타락과 방탕과 또 이제 그 술 취함과 여기에 오늘 말씀 나오는 것처럼 이제 부정과 이제 사욕과 이제 그 정욕과 탐심, 그 사람들을 늘 비방하고 원망하고 분노함으로 화를 막 그냥 내는 사람들 많죠. 우리는요, 이래 성격이 급한 사람도 있고 느긋한 사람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성격도 문제가 있겠지만은 이제 우리는 말로써 막 그냥 비난하고 남을 막 그냥 이제 업신여기고 우습게 여기고 이런 것들도요, 내가 속지 않도록 여러분 이제는 위로하는 힘을 주는 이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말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는 복음으로 치유되어져서 이 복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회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 치유가 되어져서 정신과 삶과 육신의 모든 종합적인 치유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 능력으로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 주간도 여러분이 이 강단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는요, 늘 입말 누리게 되어지고 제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자, 본인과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육신을 따르는 이제 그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이래 복음을 따라 사는 겁니다. 나와 주변 사람들 예를 좀 살피고 그들을 좀 힘을 주는 이런 삶이 되어지죠. 자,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옛사람은요, 음란과 부정과 탐심과 화냉과 속이는 자로, 이제 남을 무너지는 자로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 전쟁을 일으켜서 얼마나 많은 생명을, 청년들을 죽입니까? 그 부모들은 어떻게 했어요? 자식들이 이제 죽어서 그냥 유골함으로 와서 잃어버리는 이런 이제 그 전쟁은 자기 하나 어떤 자기 어떤 욕구, 자기 어떤 명예, 이것을 위해서 그래서 일으키는 이 전쟁, 같이 살고 같이 이래 행복하면 될 텐데 이제 그 육신의 탐욕으로 인해서 이런 이제는 아픔을 줍니다. 한 주간 내 생각에 나만을 위한 어떤 내 동기만을 위한 내 주장만을 위한 나를 따르라, 안 따르면 죽는다. 이제 그렇게 해서 지배하고 막 그냥 여러분 싸우지 말고 우리는요, 여러분은요 살리는 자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탐심, 자꾸 뭔가 세상에 그것을 뭔가 높이 쌓고자 하는 그런 이제는 그 탐심을 골로새서 5장 오늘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탐심은 우상숭배, 우상숭배 뭡니까? 복음을 따르는 게 아니고 재앙이 오는 사단을 따르는 그겁니다. 한 주간도 이제 우리가 그 있는 것에 감사하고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승리합시다. 자, 하나님을 만나는 새 사람들은요, 이제 옛 사람에서 벗어나서 이제 복음으로 살리는 자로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복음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어떤 상황이든지 정체성을 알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제 세상 유혹에 이제 잡히지 않고 임마누엘을 누리게 됩니다. 요셉이 가장 낮은 자리, 노예 자리에서 형들을 원망했다면 정신병 걸렸을 거예요. 자기 미래에 대한 불확실, 여기에 대한 막 그냥 걱정이 있더라면은요, 아마 이제 불면증에 걸렸겠죠. 이런 이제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성도들 한 주간 지난주의 말씀처럼 이제 위의 것을 찾고 위의 것을 생각해서 복음 안에서 판단하고 선택해서 한 주간 여러분이 이제 그 진짜 하나님이 주신 이제는 새 사람으로, 복음 가진 사람으로서 여러분 승리하는 응답을 누리는 현장을 살리는 증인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래 새 사람이 되게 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어지면은 내 자신의 욕구와 탐심에 빠져 살지 않고 이제 분별하여서 올바르게 분별합니다. 말씀 안에서 분별합니다. 이게 어떤 문제지? 그럼 내가 할 일이 뭐지? 올바른 판단과 선택이 되어져서 그 음란에 빠지거나 부정에 빠지거나 탐심에 빠지거나 정욕에 빠지거나 그런 이제는 불신앙에 원망에 빠지지 않고 우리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 가지고 하나님 따라서 이제 우리는 승리하게 됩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 이래 새 사람이 된 언약을 붙잡고 승리합시다. 이제 복음을 따르는 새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힘을 이제 구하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제는 전도자의 삶으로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하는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자신의 육신의 즐거움과 쾌락에 살지 않고 이래 전도와 선교에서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이는 가장 성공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자, 한 주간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이래 새 사람이 된 하나님의 사람이 된 이 축복을 가지고 한 주간 여러분과 제가 가는 곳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사람 이래 세상에 종이 되어 노예가 되어서 이끌려서 재앙당했던 우리 이래 복음은 받았지만은 복음으로 치유되지 못한 것 때문에 오랫동안 각인된 이래 뿌리낸 체질된 여기에 이제 그 내 육신의 탐욕 때문에 탐심 때문에 이래 세상에 이끌려 살던 우리를 하나님이 치유하셔서 이래 복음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계획 따라 살아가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 상황과 현실에 이제 올바른 우리 복음 안에서 선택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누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때문에 가정과 가문에 오랫동안 내려왔던 저주 재앙, 우리 후대들을 사로잡고 있는 어둠의 권세, 흑암의 권세, 상처의 권세들이 치유되어져 이제 연합되어지고 하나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가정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